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덴버 너게츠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덴버 너게츠 이천이십삼 년에 우승을 달성했지만 매년 여름, 어, 주요 선수들을, 어, 내보내는 데 급급했습니다. 내보내고 싶어서가 아니라 물론 뭐, 어, 자충수를 둔, 음, 그런 감이 없지 않지만, 어, 계속해서 팀을 지탱하던 선수들이, 어, 덴버를 떠나서 이적을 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덴버 너게츠는, 어, 주전들에게 몰빵된, 예, 그런 불균형한 전력 속에 그 이후에는, 어, 컨퍼런스 결승을 밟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덴버껌이나 불던 덴버 너게츠가 순식간에 우승 후보로 다시 거듭났습니다. 그것도 훨씬 더 전력을 업그레이드해서 나타났는데, 어, 이번 오프시즌 덴버의 움직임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그 시작은 샐러리 숨통을 튼 것부터 이야기를 해야겠죠. 어, 덴버 너게츠는 브루클린과의 딜을 통해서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이 년, 어, 비보호 일 라운드 픽도 함께 패키지로, 어, 트레이드를 시켰고요. 덴버로부터 캠 존슨을 받아왔습니다. 뭐 얼핏 봤을 때는 어우, 포터 주니어는 최고의 슈터고 캠 존슨은 시즌당 서른 경기 빠지는 친구인데 삼십이 년 비보호 일 라운드 픽을 줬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연봉을 보시면 아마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자, 마이클 포터 주니어 이오이육 시즌 삼십팔 점 삼 밀, 캠 존슨은 이십일 점 일 밀이죠. 여기서부터 이미 거의 두 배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육이칠 시즌 마이클 포터 주니어 사십 점 팔 밀, 캠 존슨 이십삼 점 삼 밀이니까 자, 이 년 동안 총 합쳤을 때 연봉이 캠 존슨이 무려 삼십오 밀 더 저렴합니다. 물론 나이는 캠 존슨이 두 살 위이긴 하지만, 어, 캠 존슨은 마이클 포터 주니어보다는 그래도 좋은 수비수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무엇보다도 이 딜을 통해서 덴버 너게츠는 그동안 정말 꽉꽉꽉 막혀있던 salary cap 유연성과 여유를 통해서 알차게 로스터를 보-, 보강했습니다. 이 덴버 너게츠가 얼마나, 아, 본인들이 직접, 어, 뽑아서 키운 선수들을 우대해줬냐면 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 예, 그 다음에 자말 머레이에게 모두 다 어마어마한 금액을 줬죠. 예, 합쳐서 뭐 거의 사백 밀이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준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두 명이 올스타에 뽑힌 적이 있냐? 없습니다. 올 엔비에이에 선정된 적이 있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스스로 salary cap을 완전히 이, 막아놓은 꼴이 됐는데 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salary cap에 어마어마한 유연성이 생겼죠. 자, 그리고 이 salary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덴버 너게츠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벤치를 보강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덴버의 우승을 이끌었던 주역이자 딱 한 시즌 뛰면서 강력한 임팩트를 남겼고 팀은 우승하고 본인은, 어, 돈다발을 완전히 거머쥔 이 베테랑 브루스 브라운과 일 년 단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베테랑 미니멈이니까 진짜 salary에 부담을 주지 않는, 네, 그런 방법을 통해서 브루스 브라운이 왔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팀 하더웨이 주니어 역시 베테랑 미니멈으로 계약을 했어요. 네, 벤치가 약했던 덴버 입장에서는 브루스 브라운, 팀 하더웨이 주니어의 영입은 천군만마라 볼 수 있죠. 네, 특히나 브루스 브라운은 일정 시간 ball handler도 가능하고 또 훌륭한 커터이기도 하고요. 수비에서 매치업 헌팅 당하지도 않습니다. 자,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뭐 애틀란타나 혹은 뉴욕 닉스 시절에 비해서는 득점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효율도 낮아졌고. 하지만 벤치에서 하더웨이 주니어가 나서서 어, 삼 점을 뭐 한 경기에 네 개 터뜨렸다가 다음 날에 삼 점을 하나도 터뜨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지난 시즌의 덴버의 로스터 깊이를 감안한다면 하더웨이 주니어의 베테랑 미니멈 계약은 굉장히 영리한 움직임입니다. 자, 이 라운드 오케이씨와의 칠 차전 패배 이후에 요키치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에게는 깊이 있는 로테이션이 필요하다. 주축들이 너무 오랫동안 뛰었다. 지금대로라면 로테이션이 두꺼운 팀들을 상대하기가 어렵다 라고 일갈했고요. 또 덧-, 덧붙이기를 인디애나, 오클라호마시티, 미네소타 같은 팀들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더 깊은 벤치가 필요하다. 이 이야기를 시즌 종료 시점에 했어요. 그리고 덴버의 구단 수뇌부는 요키치의 이 몇 마디를 절대 좌시하지 않았죠. 곧바로 salary 다이어트 들어가고 그 감축된 salary를 통해서 바로 브루스 브라운과 팀 하더웨이 주니어를 동시에 데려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끝냈더라면 아예 뭐, 어, 베테랑 미니멈 두 명 영입을 가지고 뭐 이렇게 호들갑이야, 아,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트레이드까지 단행합니다. 바로 요나스 발렌슈나스를 데려왔는데 어, 덴버는 브루클린에 이어서 새크라멘토 킹스와도, 어, 트레이드를 단행합니다. 어, 드래프트 픽은 오가지 않았고요. 어, 덴버가 요나스 발렌슈나스를 받는 조건으로 새크라멘토의 다리오 샤리치를 내보냈습니다. 일단 얼핏 봐도, 일견 봐도 덴버 너게츠가 남는 장사를 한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양팀 모두에게 만족할 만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일단 샤리치는 플레이 옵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샤리치는 완전히 전성기가 지났고 지난 시즌 덴버에서도 아예 로테이션 아웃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좋은 활약을 펼쳤더라면 opt out을 하고, 예, 그리고 새로운 계약을 맺을 수 있었겠지만 내가 나가봤자 시장에서 뭐 차가운 공기만 느끼고 돌아올 것이 자명했기 때문에 opt-in을 했어요. 그런데 덴버 전력에는 말씀드렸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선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덴버 너게츠가 새크라멘토 쪽으로 눈을 돌렸죠. 일단 덴버는 새크라멘토가 salary 감축을 원하는, 원한다는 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새크라멘토의 현재 사정과 상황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크라멘토는 지금 시점에서 오 밀을 줄일 수 있다면, 오백만 달러의 연봉을 줄일 수 있다면 full 엠엘이 사용이 가능해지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 이 트레이드를 단행한 이후에 발렌슈나스가 샤리치보다 비싼 선수잖아요. 그래서 오 밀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덕분에 새크라멘토는 sign and trade가 아니라 에프에이로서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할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새크라멘토는 오 밀을 줄여서 full 엠엘이를 썼어야 됐었고, 그리고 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sign and trade 할 필요 없이 에프에이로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을 했고, 그 덕분에 말릭 몽크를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새크라멘토가 그냥 뭐, 아, 빙다리 핫바지처럼 한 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덴버는 왜 했을까요? 어, 일단 덴버는 마이클 포터 주니어 트레이드로 생긴 여유를 활용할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 데려오는 선수의 연봉이 조금 높아도 salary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 여유를 선수 보강에 쓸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요키치의 백업은 갑갑하기 이를 데 없었죠. 완전히 노쇠한 디안드레 조던이었어요. 요키치가 사십 분을 뛰는데 뛰지 못하는 팔 분 동안에 뭐 다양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만큼 요키치의 뒤를 받칠 수 있는 백업이 없었기 때문에 경질된 마이클 말론 감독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요키치가 벤치에 앉으면 나는 그때부터 기도를 한다. 이런 인터뷰를 할 정도였습니다. 자, 그래서 디안드레 조던과 발렌슈나스의 기량은 현 시점에서는 비교 불가죠. 그리고 이 딜을 통해서 그 흔한 이 라운드 픽 소모 없이 빅 맨 포지션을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에 덴버 입장에서는 해야 했고 또 할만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런 덴버의 환상적인 움직임을, 어, 이끄는 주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굴까요? 바로 조시 크랭케 구단주입니다. 자, 아무런 결단과 용단 없이 최근 비시즌을 보낸 단장이 있었죠. 바로 덴버 너게츠의 전 단장 켈빈 부스였습니다. 지금 미네소타에서 팀을 이끌고 있는 팀 코넬리 이후에, 에, 켈빈 부스가 왔는데 별달리 할 게, 하는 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덴버 너게츠의 salary는 터져나가고 전력은 갈수록 약해지고 요키치는 점점 미쳐갔던 거죠. 그런데 이 조시 크랭케 구단주의 진두지휘 아래 덴버는 이번 오프시즌 농사가 벌써부터 대풍년입니다. 만선이에요. 자, 그리고 이 크랭케의 왼팔이 있습니다. 바로 인턴부터 시작해서 임시 단장까지 맡았고 지금은 부사장으로 승격한 벤 텐저라는 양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벤 텐저 부사장 역시도 아주 능력이 출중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턴부터 시작해서 거의 덴버 너게츠 조직에 이십 년 가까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덴버를 잘 알고 있는데 이 양반이 또 크랭케라는 화끈한 구단주를 보좌하다 보니까 이 켈빈 부스 그 무능한 단장과는 뭐 비교 불허죠. 예, 그러면서 덴버 너게츠가 이번 이천이십오 오프시즌을 환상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덴버 너게츠는 first apron hard cap에 걸린 상태예요. 예, 그래서 이 first apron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로스터는 미니멈으로 채울 거예요. 음. 그리고 영입 후보로는 러셀 웨스트브룩과 말콤 브록던이 꼽히고 있는데, 지금 이 러셀 웨스트브룩도 여러 팀들의 영입 제의를 받고 있는데 뭐 덴버 너게츠로 컴백하는 그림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크랭케 구단주가 이 웨스트브룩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베테랑인 말콤 브록던이 온다면 또 괜찮죠. 예, 브록던은 injury prone이고 또 라커룸에 딱히 뭐 좋은 영향을 주는 선수는 아니지만 베테랑 미니멈이라면 한번 긁어볼만 합니다. 자, 크랭케가 요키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있어요. 시즌 말미였는데 제가 그 인터뷰 원문을 찾아보니까 우리는, 덴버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를 데리고 있다.
단순히 나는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요키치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엄청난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그를 돕는 게 내 역할이다. 이런 인터뷰를 했었고, 또 요키치가 오케이씨와의 이 라운드 칠 차전 패배 이후에 지금 이 로테이션으로는 우리 못 이긴다. 주전들에 대한 과부하가 너무 심하다. 이 한마디에 크랭케 구단주 벤 텐저 부사장이 미친 듯이 움직였고 그 결과는 지금 보시는 대로 환상적입니다. 자, 니콜라 요키치, 뭐 찰스 바클리도 어, 덴버 너게츠는 요키치의 커리어를 갉아먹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웨스트브룩 혹은 브록던을 데려오면서 활용 점정을 찍는다면 다음 시즌 덴버 너게츠는 어, 초반부터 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동안 켈빈 부스 단장을 비롯해서 덴버의 구단 수뇌부는 진짜 덴버 풍선껌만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덴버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그런 전력을 갖추게 됐고요. 아, 벌써부터 다음 시즌 덴버의 약진이 기대됩니다. 자, 이상 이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